오늘은 동전점 한번 보려고 합니다. 동전점 보신 적 있나요? 현실에서는 잘 쓰진 않죠. 옛날에 누가 많이 봤냐면은 공자, 맹자, 장자 중에서 공자가 제일 많이 봤죠. 그리고 삼국지에 제갈공명, 노수, 사마의, 방통, 유비 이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받는 점이죠. 옛날 왕들이 존재하던 시대에 현실에서는 잘 안 쓰죠. 그래서 오늘은 동전점을 한번 볼까 싶은데 일단은 동전이 여러 개가 있는데 동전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동전 운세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궁금한데 일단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 많이 쓰는 거죠. 어느 것을 고를까요? 하나님한테 물어봅시다. 요 동전이에요. 옛날에 어릴 때 많이 그렇게 장난치고 많이 선택했죠. 그래서 오늘 요 동전으로, 이 동전으로 동전점을 한번 볼까 합니다. 자, 오늘의 운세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 동전점을 한번 볼까요? 자, 1, 2, 3, 4, 5. 오, 오늘 날씨가 추운데, 오, 춥네. 오늘 5가 나왔습니다. 1, 1, 1이 나왔네. 5, 1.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동전점. 마지막 동전점은 오늘 앞으로 최근에 운세가 어디 나올까? 자, 동전점을 한번 볼까요? 하나, 둘, 두 개. 자, 동전점이 나왔습니다. 오늘 운세 풍천소축. 이게 무슨 뜻이지? 운이 별로 안 좋게 나왔네요. 바람처럼 흩어지고 답답하다. 아, 요즘 제가 좀 답답합니다. 조금씩 모으다, 조금씩 쌓는다. 하늘이 구름을 모으는 현상. 비가 올 듯 하면서 구름만 짙게 깔린다. 비는 반드시 내려 대지를 축축하게 적셔 만물을 생장하게 한다. 조급히 굴지 말고 성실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우울한 마음을 씻어줄 준비가 내릴 것이다. 제가 요즘 마음이 조금 우울합니다. 운세, 아직 운이 닿지 않았다. 아무리 성과 열을 다하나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다. 요즘 성과가 잘 없죠. 소축은 잔뜩 하늘을 찌푸린 심정과 같다. 저축, 저축이라는 뜻이 있기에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이 풍족하고 운도 센 편이다. 예, 뭐 물질적으로는 제가 크게 뭐 지금 부족한 건 없습니다. 근데 하는 게 뜻대로 잘 안 되죠, 지금은. 좋은 게 나왔네. 현재의 어려운 문제들이 머지않은 장래에 해결될 것이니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다. 성급하게 결정하여 물러난다거나 도중에 좌절하여 그만두면 큰 손해를 당한다. 최선을 다하면 시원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때다. 이렇게 나오네. 지금은 정체되어 있는 시기인데 점점 좋아진다는 뜻이네. 매사 심사숙고하고 낭패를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렇게 나오네. 심신을 가다듬어 성실을 다하라. 아직은 힘이 미약하나 반드시 목적을 달성한다. 결국은 뭐 좀 기다리라 이 뜻이죠, 그죠? 효를 볼까요? 효. 효를 보면은 더불어 함께 부를 누림이라. 자신의 이익을 이웃과 나눔으로써 더 큰 이익이 자신에게 오는 것이다. 모든 것이 혼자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서로 협조하여 이루어진 것이니 자신의 능력인 줄 착각하지 말아라. 자칫 교만하거나 혼자만 욕심을 부리면 모든 것이 숲으로 간다. 소원. 우리가 사람들이 대부분 소원을 많이 이루고 싶어하죠. 소원. 당장의 것은 어렵다. 오래 걸리는 일이라면 성사된다. 중도 포기하지 말라 이 뜻이네요. 분수에 넘는 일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중단하라. 사업. 욕심내지 말고 현상 유지하라. 사업 확장, 신규는 중지하라 이 나오네. 매매 없고 소송, 작은 이익을 얻으나 오래 끌면 분규가 생긴다. 되게 쉽게 끝나지 않는다. 취직, 승진, 입학, 여행, 이사, 여행, 연애, 요즘 젊은 사람들 가장 관심사가 연애죠. 정상적인 관계가 아닌 경우가 많다. 연하의 남자라든지 연상의 여자라든지 아니면 유부남과의 관계 등일 수도 있고, 결혼을 하지 않고 동거하는 경우, 아니면 남자가 아내 이외의 여자와 바람을 피는 경우 등 비정상적인 자연의 마음의 갈등과 심적 고통이 많을 때다. 연애사는 별로 좋지 않네요. 그리고 분실물, 기다리는 사람, 건강. 건강은 호흡기 질환, 감기, 두통, 결핵 등 우려된다. 대체로 몸이 허약해서 오는 병이니 양기 부족이네. 양기 부족. 오랜 병이면 고치기 어렵다. 지금 안 그래도 감기, 두통, 지금 몸살 기운도 조금씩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동전점이 대체적으로 괜찮게 잘 맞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림으로 보는 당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제 아는 분의 40대 남자분 당사주가 어떻게 나올까 한번 볼까요?
연천문, 연천문, 연천문 나왔네요. 연천문. 이름이 은근에 퍼가리라. 만약에 학문을 배우지 아니하면 몸과 마음의 노력을 하리라. 금설에는 화합과 즐거움이 있어 한 번의 이별이 있으리라. 용모가 바르고 정숙하니 가히 이름을 기록하리라. 처음 시작은 좋네요. 중년운은 월천간, 월천간. 달에 간성이 들었으니 중년에는 애군이 많으리라. 일찍 글을 배우지 아니하면 몸이 어찌 슬프지 않으리. 소년 시절에는 꽃이 사물을 만난 계기로다. 비록 폐사는 없겠으나 천금이 스스로 흩어지리라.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장년운, 장년운 일천간, 일천간, 일천간. 날에 간성이 들었으니 앉아서 평생을 꾀하게 되리라. 깨를 기묘하게 쓰니라. 비상한 사람이니 태극에 비치게 되니 하늘의 은덕이 만극하리라. 하늘의 은덕이 많으니 반드시 고관이 될 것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이 뜻인가? 말년운에 시천복, 말년에는 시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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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성이 들었겠네. 복성. 시에 천복이 들었으니, 천복성이 들었으니 말년에는 부귀하리라. 앞뒤에 노적에 쌓았으나 식객이 되리라. 만년의 영화가 있으니 귀한 아들 얻으리라. 전날의 경험으로 백발의 봄바람이로다. 노년은 봄바람이 부는구나. 십이신살을 볼까요? 십이신살. 급살. 초년에 급살. 일찍 부모를 잃게 된다. 이사를 자주 하게 되니 많은 일을 이루기가 어렵다. 조상의 가업은 흩어지고 의지할 곳이 없다. 빈손을 이룬다. 의식은 스스로 풍족하리라. 좋단 말이 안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 육해살. 또 안 좋은 거 나온 것 같다. 육해살. 명예 육해가 들었으니 고독한 상이 되리라. 만약 상처를 하지 않으면 반드시 생이별을 하리라. 동작의 신이 해를 끼치니 모든 일이 쇠퇴하고 폐하리라. 실이 적으면서 허가 크니 겉은 부하나 안은 빈곤하리라. 이거 급살. 사, 지살. 지살. 가정에 풍파가 있으니 몸과 마음이 편치 못하리라. 어려서 부모를 이별하고 양자로 갈 팔자로다. 예터는 이롭지 못하니 반드시 타령으로 떠나리라. 권농으로 업을 삼게 되면 빈손으로 부자 되리라. 전부 안 좋네. 창이 맞나 안 맞나 모르겠네. 가짠가? 길복궁. 이젠 좋은 거 나오겠죠. 길복궁에 합을, 시니까 합을, 합을, 합을. 순한 바람에 돛대를 달았으니 편하고 즐거우며 태평하리라. 문학에 재능이 풍부하니 사람됨이 청렴하고 빼어나리. 두덕이 을에 합해 있으니 귀한 손님이 형자상이로다. 일생 동안 영화가 있으니 죽백의 이름을 남길 것이다. 식증, 운이 식중에 들었으니 평생 동안 가난하지 않으리라. 이름이 사방으로 퍼지게 되니 만인이 우러러 보리라. 목마른 말이 물을 얻었으니 뜻밖의 빛이 일어나리라. 모든 일이 순조로울 것이니 노력 없이도 스스로 덕이 된다. 인문, 고풍에 홀로 앉아있으니 만인이 우러러 보게 되리라. 어두운 밤길에 행인이 우연히 밝은 촛불을 얻는다. 만약 고관이 아니면 오히려 재앙을 받으리라. 이 사람의 모든 일들은 저로 인해서 폐가하리라. 잘 나가다가 또 안 좋은 게 들어오네요. 그림으로 보는 당사주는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좀 재밌는 걸로 이번에는 전생과 순환대운론 요걸로 한번 볼까요? 4, 백록. 백록, 글자가 되게 못 썼다, 그죠? 백록이, 백록 나왔다. 백록. 백록. 전생과 순환론. 본명은 말이 변하여 사슴으로 태어난 격이라. 마음이 너그럽고 물욕이 없이 항상 칭송을 받는다. 일찍 성숙하여 지혜가 총명하고 자신의 한계를 잘 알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좀처럼 실패하지 않는다. 본시 타고난 의식은 풍부하나 일시는 항상 분주하고 성실히 노력하여 많은 재물을 모으고 소망을 성취한다. 성정이 다소 급하기는 하지만 인적이 많고 대인관계가 원만하여 이르는 곳마다 도움이 많을 수다. 원래 공문에서 관록 생활을 해야 이롭고 사방에 이름을 떨칠 수 있다. 뭐 계속 좋은 것만 나오네. 19세, 20세에는 고기가 용문으로 오르는 형국이다. 원하는 바 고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26세, 27세 봉황이 서로 만나는 형국이라 이성 문제로 신경 쓰인 일이 생길 수도 있다. 37, 38세에는 많은 재물과 명예를 획득하고 이름을 떨치는 대기운이다. 이때 돈을 좀 많이 벌었다 하더라고요. 43, 44세에는 운수가 대통하여 우문 안의 개구리가 바다로 나가는 형국이다. 명성과 재물이 늘어날 수 있으니 이때를 놓치지 말고 잘 관리하여 안정된 기반을 다시 한 번 더 다지도록 노력하라. 분수를 알고 부주의로 인한 손실을 조심하면 다가오는 미래는 한평생을 순탄하게 안과할 수 있는 유복한 운명이 되리라. 네, 원래 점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좋은 게 나오면은 내 것 같고 기분 좋고, 안 좋은 거 나오면은 믿고 싶지 않고 아닌 것 같고, 점이라는 게 좋고 안 좋고 우리가 길흉화복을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